격리구역에 갇혀있는 한 여자 그녀에게 방호복을 입은 남자들이 질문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하는 그녀 어떤 사건 이후 그녀의 기억은 모두 사라져버리고 말았죠 I don't know What about Shepard? I don't know. And what do you know? 얼마 전까지 생물학을 가르치는 교수였던 리나 작전 중 실종된 남편으로 인해 괴로움에 빠져 지내고 있었는데요. Okay. 그런데 그녀의 앞에 남편이 다시 모습을 드러냅니다. 하지만 작전 중의 기억은 모두 사라져 버린 케인. 떠나기 전과 같은 모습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는데요. 이미그의 몸은 재기능을할수없는 상태로 보였죠. 그리고 정체불명의 군인들이 이들을 위협하기시작합니다그들에게 납치된 뒤 낯선 곳에서 눈을 뜨게된 리나 it started around three years ago went in to investigate never returned in a few months the area will have grown to where we are you said nothing comes back but something has yes 바로 그곳이 케인이 실종되었던 오염된 장소였던 것이었죠. r y But I know what I have to do. 합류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텐트 안에서 눈을 뜨게 된 리나. 잠들기 전 기억은 사라진 채, 시간은 이미 사일이나 지나 있었습니다. Oh, y finally awake. Give me a second. I, I'm a little disoriented. I don't remember anything. From the depletion, looks like we've been out here for at least three or four days. Guys, I've been checking my coms. m Anything that sends a signal out of the shimmer is down. 설상가상 통신기까지 목통이 되었지만. 탐사들은 계속 등대를 향해 나아가야 했는데요 쉬머의 내부는 so 불현변이 식물들로 가득히 있었죠 no, it's been long Maybe even <laughs> 그런데 그때 건물 안으로 끌려 들어간 라데 간신히 그녀를 구출하지만 숨 돌릴 틈도 없이 악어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야거 역시도 도랜베니의 상태로 보였는데요. Look at the teeth. 수많은 의문만 가진 채 다시 탐사를 진행합니다. Uh. Uh. It's from the gator. Yeah. 그녀의 강한 모습에. 궁금증이 생긴 동료들. Which do you carry around your neck, husband? He was in the army too. That's was in the army. He quit. K.I.A. 그런데 그때 무언가를 발견하는데요. Hey, we got something here. This used to be the headquarters of the Southern Reach. 그렇게 탐사대는 이곳에서 잠시. 쉬어가기로 결정합니다. 건물 안에서 발견된 이전 조사팀이 남긴 메모리 카드, 차마 눈뜨고 볼수 없는. 끔찍한 장면들이 담겨 있었죠. 건물 내부에는 정체 불명의 시체까지 발견되는데요. What is it? I don't know. 남편의 귀기한 모습에 잠못 이루던 리나, 그런데 그때 무언가에게 습격을 받게 됩니다. 순식간에 나타난 괴물은 셰퍼드를 물고 사라져버렸죠. 그녀를 잃은 뒤 탐사대는 다시 돌아갈 계획을 꾸미는데요. Right. 리나는 남편이 무엇에 노출된 것인지 알기 위해 등대에 가야만 했죠. 그렇게 탈출구를 찾는 탐사대와 등대를 찾는 리나의 수색이 재개됩니다. Okay, I'm here tonight. 그런데 등대에 가까워질수록 더 기괴한 돌연변이 식물들이 관찰되었는데요. 쉬머 안에 모든 것들이 굴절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At first, I thought the radio waves were blocked. The light waves aren't blocked, they're refracted, and the signals aren't gone. They're scrambled. 이후, Let's secure doors and windows. 그리고 그날 밤 결박된 채 잠에서 깬 탐사대. Husband. Husband. 영상의 주인공이 리나의 남편이었다는 사실을 애니아가 But 알게 된 것이었죠. And Is that Lena? Is a you are. 그때 셰퍼드의 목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이들 앞에 나타난 것은 셰퍼드가 아니었습니다. 결국 잔인하게 에니아를 살해한 괴물. 과연 리나는 이 위기를 벗어나 쉬머의 비밀을 알아내고 남편을 구해낼 수 있을까요? 넷플릭스에 공개된 서던 리치 소멸의 땅이었습니다. 이 영화는 제프 벤더미어의 동명소설을 원작으로 하고 있는데요. 모든 것이 변형되고 뒤틀려있는 세계를 시각적으로 매우 뛰어나게 표현한 작품으로 그 세밀하고 기이한 묘사에 충격을 받을 정도였습니다. 주인공 리나는 진실에 다가갈수록 점점 더 미궁 속으로 빠져들게 되는데 그 끔찍하고도 아름다운 격리구역의 실체를 확인한 순간 여러분의 시간 역시 사라지는 듯한 경험을 하시게 될것 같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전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꽁꼬였습니다.